어? 만 삼천 원. 여기 수박 있네. 수박. 어.
수박 오천 원, 팔천 원.
고구마가 그냥 일반 고구마예요?
어, 호박 고구마.
아, 호박 고구마구나. 호, 호박을
아, 수박 오천 원, 팔천 원.
여기다 먼저 넣어야 되나? 그 저거 빼고?
네, 수박을 먼저 드시는 게 좋아요.
고구마를 밑에 먼저 넣고, 아니 수박을 먼저 넣나? 수박, 수박,
네, 수박 먼저 넣어요.
고구마 먼저 넣어.
수박, 아 고구마 더,
수박 먼저 넣어야 돼요. 수박 먼저 넣어요.
수박 먼저. 고구마.
와, 무거워요.
어, 무거워. 잘, 잘 들어. 어.
그럼 만 팔천, 만 삼천 원, 이만 천 원이요?
이만 천 원이요? 이것도 집어넣어, 이게.
네, 대파 천 원이에요.
아직 알겠어.
어? 예.
네, 좋아요.
어, 마늘 안 사?
하나 안 사?
어.
가자.
이거 참외 하나 사?
왜?
맛있어 하고 사다.
맛있어, 싸다?
어, 만 원.
그래?
어느 거래? 아, 다 오천 원 그냥. 아무거나.
남편 카드?
어?
복숭아 이거 하나, 하나 했습니다.
하나 얼마예요?
저 만 원인데 칠천 원. 삼천 원 빼줄게.
하지만 많이 샀어요.
참외 샀어.
저 토마토는 얼마예요?
아, 만.
어. 에? 오천 원.
토마토? 오천 원이요?
어.
토마토 진짜 <laughs> 많이 있어요.
어, 작은, 더 큰 거야.
그러니까 하지만 남편 안 먹었어요.
아, 그 맛있는데.
이거 참.
만 원짜리?
아, 그래?
남편 안 먹었어요. 그 아저씨 계산해줘요.
어. 어우, 토마토가 육천 원인데 오천 원에 주신다고 했는데. 어우, 먹음직스럽네. 큼지막하고.
나도 좀 쉬어야지. 나 지금 병원 다니고 있는데. 나 허리 디스크 있어가지고 주사 맞고 있어요. 네.